<clears throat> 자, 한번 볼까? Diwali. 자, 어느 나라야?
어, 인도.
인도의 뭐야?
어, 축제.
페스티벌. 그치? 빛의 어, 축제야. 자, 보자. 자, 여기 봐봐. Light가 뭐라고? 여기 뭐야? 되게 중요한 너, 너 integral이 무슨 뜻일 것 같아?
어, 중요한, 약간 통합.
어, 통합하는 게 뭐 하는 거야? 더하는 거야? 빼는 거야?
더하는.
그렇지. 우리 삶에서. 그치?
네.
자, 그래서 자, 이건 놀라운 게 아니야. 뭐가 놀라운 게 아니야? 빛이.
어, 그 축, 그, 그 신, 신처럼 그,
그 celebrated가 막 축, 축하되는 게.
네, 축하드.
그치? 자, 일, 일 년 내내. 자, 언제?
어, 그, holiday, 축제,
Holiday에. 언제, 어디에서? 축제나 또 세레모니에서, 그치? 어디에서 그렇게 한다는 거야?
네, 전 세계,
그렇지. 아, 인도만 그러는 게 아니고 전 세계에서 지금 빛을 말하고 있어.
아, 네,
자, light에다가 뭘 붙였어? Integrated야. 무슨 말이야? 아까 말했던, 어, 통합되는?
통합적 빛,
그래서 celebrated. 뭐야? 되게 축하받는 뭐 이런 거.
아, 네, 네,
그치? 자, 이게 키워드야. 자, 그럼 이제, 자, 이 중에 가장 유명한 holiday 중에 하나가, 자, 뭐라고 말하는 거야, 지금? 인도에.
그 빛에게,
어, 인도의 어, 디왈리인데 이게 바로 빛에 대한 거지, 그치?
네,
자, 그럼 디왈리는 자, 첫 번째 특징이 뭐야?
가장 크고 가장 중요한 인도,
가장 크고 가장 중요한 holiday. 어디에서? 인도에서. 자, 그럼 이름 디왈리는 자, 뭘 의미한다?
어, 그 빛의 그 쭉 나열된, <laughs>
빛의 그렇지. 여- 나열된 거. 선생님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나가 아니라 쭉쭉쭉쭉쭉쭉, 그치? Row가 나열된 거야.
네,
자, 사람들이 종종 뭐라고 말해? 이 holiday를.
어, 그 빛의 축제,
빛의 축제다. 자, 그 다음에 디왈리는 자, 뭐를 뭐를 축하해 주는 거야?
어,
Triumph가 뭐야? 뭐 한 거야?
그 생긴, 아, 승리, 네,
승리. 이겼잖아. 그치? 어, 빛의 승리. 자, 뭐를 이겼어?
아, 그 어둠, 어, 좋은 거랑 악한,
어둠. 또 좋은 거야. 뭘 뛰어넘어서? 어, 그러면은 자, 지금 디왈리는 light지?
네,
그치? 자, 그럼 디왈리는 첫 번째 뭐라고? 아까 말했지만 triumph.
승리,
음, 그 다음에 또 두 번째가 뭐라고?
어, 그 좋은 거랑 그 안 좋은 거, 네,
Good. 그치? 선한 거, 이런 거. 그치? 자, 그 다음에 이 holiday는 원래, 자, 뭘로 시작했어? 여기도 할, 봐봐. As a way. 이렇게 끊어야 돼. 자, 뭐 하기 위해서?
어, 추수를, 아,
마지막, 어, 추수를 기뻐하기 위해서. 그치? 해마다. 자, 뭐 하기 전에? 겨울이 시작되기 전에.
어, 겨울이 오기 전에,
약간 선생님 이거 읽으면서 드는 생각은, 음, 미국에 뭐 있지?
아, 추수감사절,
추수감사. 그렇지. <laughs> 자, 그래서 인도 사람들은 자, would thank 끊어야 돼, 이렇게.
아,
감사할 거야. 자, 누구에게?
그 부의 여신, 락시,
어, 이름이 뭐야? 락심. 그치? 자, 이 사람이 뭐의 특징이야?
어, 좋은 주스?
Good harvest가, 어, 막 추, 어, 추수를 한, 그치? 그러니까 추수가 잘 된 것 같아, 안 된 것 같아?
네, 아, 잘된,
그렇지. 어. 지금 또한, 자, 그녀에게 ask니까 뭐야? 요청하지. 뭘 요청해? Good fortune이 뭐야?
아, 약간 그 좋은 운?
Good fortune. 좋은 운도 되고 엄청난 부.
아,
다가오는 해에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생기고 돈도 많이 벌게 해주세요. 하겠지? 야, 이건 전 세계 공통인 것 같다.
아, <laughs>
그지? 자, 요즘에 자, 모든 비즈니스들이 play to 자, 자, 기도를 해. 이분한테. 당연히 하겠다. 선생님도 해야 돼.
신,
자, good luck. 그치?
네.
디왈리에. 자, 그러면 이 holiday 동안에 사람들 또한 뭘 한다?
그, 오늘 그, 일단, 빈, 빈다.
언어가 뭐야? 어, 빌어. 자, 뭘? 약간의 미신. 자, 여기 about 앞에서 끊어야 돼.
아, 아, 그, 지나간 영주
뭐에 대한 미신이야? 지나간 왕이나 어, 이런 영주들에 대해서. 그러면 너 인도의 종교 되게 많은 거 알아?
너무 많아요.
어, 인도는 힌두교가 대부분인데 너 원래 불교도 거기서 나왔잖아.
이슬람,
석가모니도 인도 사람이잖아.
아,
그치? 너 아까 말한 대로 불교도 있고 조로아스터교도 있고 어, 조로아스터교?
네. 좋아.
막 이렇게 그 되게 여러 가지 종교가 거기 되게 많아. 그치? 하고 여기 이슬람도 있고 여기 뭐라 해서 each religion이야.
이슬람교는,
인도에 있는 각각의 뭐야?
어, 리전,
아, 미안해. 지역 지역들이 자, 그들의 뭘 가지고 있어?
그, 그 특, 특, 아, 전,
지역적인 전설. 아니야, legend는 legend잖아. 레전드.
아, 네.
전설을 갖고 있지? 자, 그래서 그들이 뭐를 해야 돼? 디왈리에 축하해야 돼.
축하하는, 아,
자, 그럼 이러한 그 레전드 이야기 중에 하나가 바로 뭐야 되는 거야?
라마.
라마. 자, 이 사람이 뭐 하는 짓이냐?
이 사람은 그 추방된 왕자, 네.
추방된 왕자인데, 자, 뭐를 했어?
그 라바나라는 악마를, 아,
어, 라바나라는 악마와 싸웠어. 그치? 그래서 사람들이, 자, 뭐 해?
그, 그 기름 램프를, 아,
오일 램프를, 어, 기름불을 이렇게 올리지. 그치? 불을 붙여서, 어, lit가 뭐냐면, light의 피피형이야.
아,
불을 붙였어. 그치?
네.
자, 뭐 하기 위해서?
라마가 그 길을,
라마를가, 도, 뭐, 그의 길을, 집에 오는 길을 찾을 수 있게끔 도와주려고.
아, 네.
그치? 갔으니까. 자, 그래서 그는 뭐, 뭐가 됐어?
그 왕이 됐어.
왕이 됐대. 우와, 어, 사람들 덕분이네.
근데 결국 그 혈통이란 게 있으니까,
<laughs> 자, 그래서 디왈리가, 자, take place 가 뭐야?
어, 발생,
발생한다. 이렇게. 지금 언제?
October하고 어, 저기, 팔월?
몇 월이야? October는 몇 월이야? No. October and November는 몇 월이야?
구월,
No. 구월은 September. 자, October는 시월. 그 다음에 November는 뭐야?
아, 십일월,
그러면 십일월. 그치? 그리고 지속이 돼. 자, 몇 주 동안 한다고?
어, 오 일 동안,
오 일. 자, 그러면은 the exact date. 자, holiday의 정확한 날짜는 자, 뭐에 근간을 둔다?
어, 힌두 달력?
힌두 달력. Lunar니 뭘 것 같아, lunar.
그 달, 음, 음, 음력?
근데 무슨 달일 것 같아? 어, 달. 그러니까 음력이지. 어, 우리가 말하는 음력, 그치?
아,
그래서 그들이 해마다 어때? 음력이니까 날짜가 바뀌어.
다 바뀌, 바뀌어요.
자, 그러면 이 디왈리 하는 동안에 인도 사람들이 자, 뭐를 해?
장식해,
어, 그들의 집을 뭘로 장식해, 당연히.
빛,
어, 빛이니까. 그 다음에 그들이 막 수백 개의 조그만 오일 램프를 막 집에다 두르고 가든에 두고, 그치?
아, 그리고, 네, 집,
루프탑이니까 어디까지 갖고 가야 돼? 집을, 야, 불타면, 어, 미안해. 불타면 장난. <laughs> 자, 자, 그들은 이런 걸 해.
네.
왜 해?
그, 라마의 이야기.
Because of the, 어, 라마의 이야기 때문에 하는 거고, 또 뭘 도와주는 거야? 락신이 그들을 찾아서, 자, 뭘 갖다 줘야 돼?
락슈미가, 아, 오늘 아,
어, 오늘 갖다 줘야 돼. 자, 사람들이, 자, 뭐야. 새로운 옷을 입고, 뭐야.
어, 크고 맛있는 음,
크고 맛있는 식사를 해. Family랑. 그다음에 family와 친구들은 또한 뭐야. 선물도 막 주고받아.
<coughs> 교환
Sweet이 뭘 것 같아? 단 거.
그 단,
그치? 그 다음에, 야, 말린, 어, 이거 되게 유명하지.
과일
워낙 날씨가 더우니까.
아, 약간 말린 바나나
맞아, 맞아. 말린 바나나, 뭐, 망고 이런 거, 그치? 자, 그럼 밤에 그들은 큰 뭐 한다? Firework이 뭐야?
불꽃 축제?
음, 불꽃 축제를 해요. 하늘에다가 두두두두두두두.
아,
자, 그러면 Diwali는, 자, 뭐야?
어, 그 엄청난 아, 인도의
멋진 기회다. 자, 뭐 할 기회야? 에 대해서 배울 수, 인도의 무슨, 무슨 문화래?
부자?
아니, 이때 rich, 선생님이 왜 얘기했냐면, rich가 너가 말해 부자야. 예를 들어서, he is rich 하면은 부자가 맞아.
네, 네.
그런데 이런 거 있잖아. rich 뒤에 뭐가 붙었냐면, culture가 붙었어. 그럼 뭘 것 같아? 이때는 부자 문화가 아니잖아? 뭐야? 풍부한으로 바뀌는 거야.
아, 약간 그 우유 같은 거에서 네.
알겠어? 음. 그렇지. 풍미가 넘쳐요. 너 rich하다고 말하잖아. 그치?
그래서 막 리치 밀크 써있어서 우유가 부자가
그렇지. 그런 거야. 자, 그래서 자, 많은 도시들이 전 세계에 있는 도시들이 어디에 와? 인도 커뮤니티로 와서, 그치?
인도 네,
그들만의 celebration을 하지.
네.
자, 만약에 니네 도시가 Diwali 이벤트가 있다면 너는 분명히 가봐야 돼.
어, 이제
야, 근데 이거 갑자기 생각난다. 불꽃 축제. 어때? <laughs>
그 저번에 삼월, 삼월, 사월, 삼, 사월쯤에 그 어떤 백화점 그 고, 고촌 아닌가?
음. 아, 그래? 거기에 있는 백화점에서 불꽃놀이 했어?
네, 네, 기업 모시기에서 네,
어. 아, 그랬어. 그래, 그런 거? 근데 이건 이제 약간 그런 불꽃놀이와는 좀 다르지. 그러니까 옛날부터 사람들이 해왔던 거잖아.
네,
그치? 여기에 어떤 왕이 등장했어?
그 라마,
라마. 자, 신이 이름이 뭐였죠, 아까?
락시미.
락심. 어, 락심을 만나고 싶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